안녕하세요, 학신입니다. 2021년 11월에 다시 한번 얘기하는 내가 미국 주식을 샀고 손대지 않았던 것들에 대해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2020년 3월에 3월 11일 날 존니의 영상을 보고 주식이지 그래! 그러면서 가지고 있던 현금 금융자산을 몽창 다 넣고 3,500만원인가 사고 나서 3월 20일 날 최악의 폭락장을 맞이 코로나 한 30% 날아갔을 기라. 나 근데 그때는 안 봤으니까. 그리고 5월인가 6월쯤에 미국 주식, 아 그래 미국도 있네. 미국을 사서 지금까지 큰 변동이 없는 미국의 주가, 이 테슬라, 애플, 버크셔 해서웨이, MGM, 코카콜라, 메타 플랫폼, 요거는 페이스북, 마이크로소프트, 엑슨모빌, DHT 홀딩스, 월트 디즈니 있는데 여기서 빠졌던 게 SPGI, 그리고 뭐 QQQ, 그리고 존슨앤존슨, 그거는 정리를 하고 요렇게 지금 비중 그대로 테슬라를 한 주 더 추가시키는 이런 상태에서 미국 주식을 해서 지금 수익률은 174%. 최근에 테슬라가 미친 듯이 올라와 버렸네. 테슬라가. 그렇다고 내가 이 회사들을 공부를 하고 샀냐? 영어로 됐기 때문에 공부를 안 했지. 공부를 한 거는 2020년 7월 8, 7, 8월부터 주식은 공부해야 된다. 그래서 한국 주식만 공부를 하고 해외 주식은 손도 안 대고 공부도 안 하고, 이런 가운데서 테슬라, 애플, 막 이런, 애플은 내가 지금도 애플폰, 아이패드, 그리고 애플 또 뭐 샀는데, 애플과 연관된 것도 거의 다 있으니까 노트북 있죠. 거의 다 있네. 시계도 있고 거의 다 있다 보면 된다. 자, 테슬라를 왜 샀는지는, 테슬라는 테슬라 일론 머스크의 전기, 미래의 설계자들 맞지? 미래의 설계자들 맞지? 지금 미래의 설계자들 맞나? 책 제목 일론 머스크 맞네. 미래의 설계자. 저 책을 읽고 내가 이제 어우 얘는 또랑개이자 천재다 싶어서 그냥 산 거지. 테슬라. 그때 살 때만 하더라도 테슬라에 내 몽창 다 넣으려 그랬거든. 국내 주식 다 처분하고 몽창 다 넣으려 그랬는데 그래 못했어. 그래 했더라면 내 유튜브도 안 했지 싶다. 공부를 할 필요 없으니까. 그래서 보면은 테슬라가 그래도 해외 주식이 66% 차지하고 나머지는 뭐 애플 11%, 버크셔 해서웨이 8%, 뭐 그런 뭐고 페이스북 6, 4%, 마이크로소프트 4% 정도. 요게 다. 그때 테슬라를 넣었으면은 330%. 깜짝 놀란다 맞지? 자, 근데 내가 왜 한국 주식을 하느냐? 한국은 한 방이 있다. 뭔 한 방?
북한과의 한방이 있다. 북한과의 관계가 5년 안에 나빠질까? 좋아질까? 이대로만 흘러가면은 좋아질 확률이 더 크지. 이 상태에서 나빠질라 그러면 우리하고 북한과의 관계가 나빠지는데 박수치는 나라는 어디 나라? 일본 놈들밖에 없는 거지. 일본 놈들하고 같은 비슷한 시각을 보는 쪽은 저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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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 그러니까 그쪽만 정권 안 잡으면은 한 5년 안에는 더 좋은 관계로 발전될 수 있는 거는 뻔히 보인다. 최근만 하더라도 18년인가 19년에 그 뭐고 하노이 회담 완전히 박수치고 막 극할 때 트형이 바꿔놓은 거잖아요. 그런 것만 봐서 더 좋게 더 나아질 거다. 왜 인구 5천만에 이 정도로 하는데 오징어 게임, 뭐 기생충, BTS 이런 게 나오는데 인구 5천만에 7천만, 8천만이 되면 감당 안 될걸? 미국, 독일, 한국 이 순위로 될걸? 경제를 휘두르는 일본은 이제는 갔고 걔네들은 그냥 갔다. 일본 요번에 정치 걔네들 자민련하고 공명당이가 자기들과 그쪽과 연관되는 게 280, 270석. 아이고, 그냥 정치에 무관심하면은 그런 식으로 위에 있는 그거를 권력을 휘두르는 사람이 지 입맛에 맞는 것대로 그 나라를 꾸리거든. 보여주고 싶은 것만 보여주고. 그러다 보면 발전이 없는 거지. 왜? 계속 물갈이처럼 태풍이 와서 한번 아래까지 휘저어가 확 뒤봐야지. 썩은 거 빠지고 살아있는 거 완전히 그거 돼야지 이렇게 뭐 이렇게 뭐 생태계가 잘 도는 것처럼 그래 되거든. 근데 한쪽만 완전히 뭐라 해야 되나 고여 있으면은 썩는다. 내가 지금 대구 아이가 대구 썩었다. 광주 썩었다. 왜? 한쪽만 뽑아주거든. 한쪽만 뽑아주면 안 돼. 무조건 바꿔야 돼. 요놈 해가 마음에 안 들면 저놈을 바꾸고, 저놈 했는데 또 마음에 안 들면 요놈, 그래야지 다음에 나는 안 뽑힐 수도 있다 이런 생각하지. 이래 해도 저놈 뽑아주고 저래 해도 저놈 뽑아주고 요래 해도 저놈 뽑아주고 뭔 짓을 해도 저놈 뽑아주면 헛바이다. 무조건 바꿔야 된다. 수시로 바꿔야 된다. 그럼 잘하면 한 번 더 밀어주고 못하면 바꿔야 된다. 그걸 구분할 수 있으려 그러면 그거 어떻게 구분하지? 그러니까 그걸 구분하려 그러면 1 플러스 1은 2라는 거, 아니면은 착실하게 살아가면은 착실한 보상을 받는다라는 거. 나는 나쁜 짓 안 했는데 남이 나쁜 짓 하면 그 사람은 처벌받아야 된다. 이런 상식과 진리가 통하는 사회를 만들면 되는 거지. 맞지? 그러니까 북한하고 우리하고 사이가 좋아져 가지고 길이라도 나아지고 철도라도 연결되면 어떻게 된다? 우리나라는 논하는 기지. 그러면 한국 주식 삼성전자 논하는 기지. 아, 말할 게 뭐인데. 그래서 내가 한국 주식을 샀는데 크는 거는 미국이 더 크더라. 어쩔 수 없지. 미국은 미국이고, 미국은 뭐 세계 경제를 휘두르는 미국이고, 하지만 저평가 우량 줄 수 있는, 저평가 가치 줄 수 있는 거는 더 폭발성이 큰 거는 한국이라 생각했다는 거지. 왜? 아까 말했듯이 그런 것들. 얼마 안 남았어. 얼마 안 남았다. 얼마 안 남았다. 이게 경계선, 이게 경계선의 구분은 할 줄 알아야 된다. 누가 묻더라도 경계가 뭔지, 요건 요거고 저건 저거고는 구분할 수 있다. 똥인지 된장인지 구분도 못하고 무조건 아니다, 무조건 기다 그랬구만. 나가리 나가리. 세상 어렵다 살기. 끝!